제갈근이 우리 주공 오후께 자제 한 분이 있어 심히 총명한데 들음에 장군께서 따님 한 분을 두셨다기에 제가 특히 중매를 서려고 왔습니다. 두 댁에서 사돈을 맺으시고 힘을 합해서 조조를 치기로 하면 이는 참으로 아름다운 일이니 청컨대 군우께서는 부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하고 말하니 운장은 발현대노해서
내 호랑이 딸을 그래 개새끼한테 시집 보내란 말이냐? 네 아우의 낯을 보지 않으면 곧 네 머리를 베었을 것이다. 다시 여러 말을 마라.
하고 곧 좌우를 불러서 밖으로 쫓아내었다.